어, 다재다능하다.
맞아.
다 잘한다.
음.
연기랑 춤, 노래, 뭐 표정 이런 거 정말 다 잘해서 정말 이번에 촬영하면서 더 느꼈는데 모니터링 하다 보면 아, 수현이 정말 잘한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그래서 칭찬을 못 들어요.
최고예요. <laughs> 네.
뭔가 사진 찍을 때나 뭐 포즈 취하는 게 정말 네, 진짜 능수능란하고 뭔가 계속 이렇게 집중해서 봐도 와, 약간 이렇게 보게 되는 게 좀 큰 것 같아요.
자연스럽고. 프로다.
음.
그리고 또 촬영 들어가기 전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도 알려주고 이래가지고 네, 완전 선배.
팁.
조언을 진짜 많이 해줘요.
아, 아, 수현이 킬 파트?
아, 네.
이거 있죠?
네.
아, 아, 잠시만.
오, 육, 칠, 온 힘을 다해서 울리는 마음소리. 저희가 이제 뮤비를 같이 찍으면서 조금 더 이제 애절하고 뭔가 그런 표정을 해줬으면 좋겠다 해가지고
음.
음.
저희도 나름 뒤에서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 수현이 딱 거기가 잡히는 순간 진짜 너무 울컥하는 거예요. 이 표정
맞아요.
진짜 연기력이.
연기가 진짜 저는 그거를 잊을 수 없어요.
네.
오, 육, 칠, 온 힘을 다해서 울리는 마음소리.
온 힘을 다해서 울리는 마음소리.
예!
네.
아, 어깨.
여기
맞아요.
갑자기
쇄골.
맞아.
오늘도 보이는
음. 저희가 다 이제 조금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고 있는데 수현이 혼자 이제 계획을 좀 많이 세우는 편인데 한편으로는 그 혼자 이제 계획을 세우고 나머지 저희 멤버들은 피 성향이 커가지고 그런 걸 잘 못 따라가는 거에 대해서 좀 미안한 그것도 있는데 저도 좀 계획적이게 좀 살아보고 싶은데 신기해요.
항상 옆에서 제가 좀 계획이나 이런 거를 짜고 있으면 멤버들이 절 보면 와, 이걸 어떻게 하지?
와, 이거 신기하다.
<laughs> 와, 신기하다. 이걸 하네?
아, 맞아.
라고 하더라고요. 그냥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일정을 듣는다든지 말씀을 해주실 때 저는 멤버들은 그냥 들으면 어, 잠시만요. 저 공책 좀 가져올게요. 하고 <laughs> 뭐 정, 적는다든지 좀 많이 적어요. 적고 오늘 뭐 할 건지 이런 거를 <laughs> 적어, 적어놓고 하는 편입니다.
음.
말하면서 조금 부끄럽지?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다 말해주세요.
바라는 점 뭘까?
뭐부터 얘기할까?
플랜, 플랜 F.
근데 일단 수현이가 이제 저와 같이 이제 언니 위쪽에 있어서 그런지 전, 저 같은 경우에는 뭔가 멤버들한테 얘기할 때 이렇게 흘러가듯이, <laughs> 흘러가듯이 가자 약간 이런 느낌인데 수현이는 보기보다 엄청 여려요. 뭔가 여려가지고 되게 되게 고민하다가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냥 편하게 얘기를 많이 해줬으면 좋겠는 생각이 있습니다.
맞아요. 저도 하나 떠올랐는데 뭘까요? <laughs> 언니가 힘들 때 조금 혼자서 삭히는 스타일이어서 말을 안 해요.
음, 맞아.
그래서 동생 입장이지만 말을 해줬으면 좋겠는 바람?
<laughs>
네.
어, 갑자기 이렇게 따뜻한 <laughs> 맞아요.
네.
좀 바라는 점이나 이랬을 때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<laughs> 네, 따뜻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서 조금 고맙, 나 너무 고맙고 조금 울컥했던 것 같고, 어, 저는 저희 여섯 명 이 멤버 Billlie 너무 좋아요. <laughs> 갑자기 사랑 고백. 어, 네, 저는 제가 Billie여서 너무 감사하고, 어, 이 여섯 명이 Billie여서 너무 감사하고, 앞으로도 너무 평생 갔으면 좋겠고, 한 가지 바라는 게 있다면 멤버들한테 어, 검은 머리가 파뿌리 될 때까지 우리 그때도 티 한 잔 같이 하면서 이야기 수다 떨자.
아,
<laughs> 사랑해.
사랑해요.